안녕하세요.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오늘 어, 또 리뷰할 과자는 어, 롯데에서 나온 아그칩입니다. 새콤달콤한 랜치토네이도 맛이라고 해서 감자 스낵이고요. 원래 아그칩, 아그칩 원래 뭐 제가 일전에 했던 리뷰에서 얘기했듯이 아 그때 그 칩 뭐 그런 느낌의 어떻게 보면 추억의 과자인데 뭐 어떤 분들은 기억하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새로 나온 뭐 그런 어, 과자다, 아, 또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뭐 그런 과자류입니다. 예, 그래가지고 그냥 뭐 저 치즈 볼케이노 맛인가 뭐 그것도 뭐 맛이 있었고 그랬는데 한번 또 새롭게 이렇게 그런 형식으로 나와 있길래 한번 어떤 맛인가 이것도 또 궁금해서 또 포장이 또 바뀌면 괜히 또 맛있어 보이고 어떤 맛일까 궁금하고 도대체 새콤달콤한 랜치토네이도 맛은 또 어떤 맛인지. 그래서 이제 약 삼 점 오 어, 센티미터 한입 사이즈에 터지는 식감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, 예, 감자 스낵. 과자 사십팔 그램에 이백삼십오 칼로리, 랜치토네이도맛 시즈닝이 육 점 오 퍼센트, 감자 플레이크, 플레이크 십 점 오 퍼센트, 감자 그래뉼 오 점 이 퍼센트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뭐 과자입니다. 예. 여러 가지 뭐 옥수수로 된 과자고요. 예, 호주산 뭐 이렇게 감자 플레이크, 독일산 감자 그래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, 예, 시즈닝들하고 섞여서 이렇게 만든, 예, 그런 거고요. 예, 영양정보는 나트륨 이백육십 밀리그램 십삼 퍼센트고 탄수화물 삼십오 그램 십일 퍼센트, 당류 이 그램에 이 퍼센트, 지방 구 그램 십칠 퍼센트 뭐 이제 해가지고 포화지방이 좀 있네요. 삼 점 칠 그램에 이십오 퍼센트, 예, 단백질 삼 그램에 오 퍼센트 정도. 그래서 한번 어떻게, 어, 되어 있나 한번 안에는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. 아니, 또 이건, 이건 원래 지금 부셔진 거고요. 이렇게 돼 있는데 안에가 이렇게 빈 공간으로 채워져 있어서 씹으면 아주, 예, 아삭하고, 예, 뭐 바삭한 그런 느낌의, 어, 맛을 그거 해줍니다. 그럼 한번 맛이 어떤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겉에 시즈닝은 뭐 그렇게 많이 느껴지는 그런 맛은 아닌데 아주 뭐 여기선 랜치토네이도 맛이라 그래가지고 왠지 괜히 새콤달콤함이 엄청나게 강할 줄 알았는데 그런 맛은 아니에요. 아, 그냥 약간 치즈 맛 비슷한 뭐 그런 체다, 음, 시즈닝 그런 분말이 살짝 이렇게 묻어 있어서 식감 같은 거는 뭐 그런 대로 괜찮은데, 음, 뭐라 그래야 되지? 음, 생각보다 이렇게 새콤달콤함은 그렇게 강하지 않는 뭐 그런, 어, 아그칩 과자인 것 같아요. 네. 왜 이렇게 새콤달콤한 거야? 네, 뭐 이제 감자 맛은 뭐 그대로 이렇게 담겨져 있긴 하네요. 예. 근데 여기 딱 안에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으니까 이게 씹을 때 약간 뭐 여기 얘기하는 거 터지는 식감이 있다. 그런데 뭐 그런 것도 뭐 근데 안에서 이렇게 씹히는 그 느낌은 기존에 먹는 과자들하고는 조금 뭐라 그래야 되죠? 바삭한데도 이렇게 좀 부드럽게 어, 씹히는 그런 맛이 아주 괜찮은 그런 감자 스낵이 아닌가. 기존에 먹던 과자들하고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, 네, 그냥 좀 식감이 조금 다르고, 왜 랜치토네이도 맛이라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선 새콤달콤함이라고 나왔는데 새콤달콤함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예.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아 그때 그 칩 한번 음, 새콤달콤한 랜치토네이도맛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어, 리뷰하겠고요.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뭐가 새콤달콤하다는 거야? 그냥 짭조름한 것 뿐인데.